성경이 말한다 질문과 대답 2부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회에 소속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어떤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 말씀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3절로 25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가지고 있지만 교회에 가서 여러 좋지 못한 모습을 보면서 실망을 한 사람들 중에 차라리 혼자 신앙을 지키는 편이 낫겠다고 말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성경은 무엇이라 권면할까요? 신앙 때문에 핍박을 받는 나라나 어쩔 수 없는 환경에서 홀로 믿음을 지키는 신앙의 용사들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같은 믿음을 가진 신자들에게서 분리되어 홀로 예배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 원칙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교회라는 용어에서 알 수 있듯이 주께서는 이 땅에 그분의 몸과 여러 지체가 되는 성도들의 연합체를 가지고 계시며 그것은 교회라는 가시적이고 실제적인 모습으로 존재합니다. 바벨론에서 나오라 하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의 두 큰 원칙에서 벗어나 타락한 교회에서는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의 진리대로 믿고 가르치는 성도들과 연합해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이 말씀하신 참교회, 남은 무리의 일원이 되는 길입니다. 홀로 독자적인 신앙을 가지는 것은 이렇게 가르치신 길에서 이탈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가정 예배가 또다시 대두되고 있는데요. 일단 적은 그룹으로라도 함께 신앙을 하는 것이 성경적 원칙입니다. 각 사람은 인류의 큰 직조물의 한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신앙 경험의 특성과 질은 주로 우리가 교제하는 사람들과의 경험에 의하여 결정되는 것입니다. 서로에게 거울이 되며 자신의 모습을 바르게 볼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이죠. 비록 상대방이 부담스럽고 또는 상대들로부터 상처받기도 하지만 이는 다 단련을 통해 하나로 연합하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믿음의 가족의 일원이 된 이들은 스스로 모이기를 등한히 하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을 연합하도록 인도하시기 위하여 지적하신 방법이요, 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고 교제함으로써 그들이 서로 돕고 용기와 힘을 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시대의 징조들은 만물의 마지막이 임박했음을 알리고 있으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언제 오시든지 항상 준비된 상태로 깨어 굳게 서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 격려하고 가르치고 위로하기 위해 모이기를 등한히 하지 말고 희망과 신뢰심을 가지고 기다리면서 이 어두운 세상에 우리의 빛을 밝게 비춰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주께서는 그분의 인도함을 받기를 원치 아니하고 몸에서 떨어져 나가기를 원하는 자들, 즉 자신의 독자적 판단에 의존하고 만족하는 자들은 뒤에 남겨놓으십니다. 그러므로 교회와 맺은 관계를 경솔하게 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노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의 길이 장애를 받거나 그들의 주장이 생각만큼 지배적인 영향을 나타내지 못하면, 자기를 알아주지 않으면 교회를 떠나겠다고 위협합니다. 그러나 교회를 떠남으로 그들 스스로가 가장 큰 손해를 입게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영향이 미치는 경계를 넘어감으로 그들은 스스로를 세상의 유혹에 완전히 내놓게 되기 때문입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우리는 형제 자매들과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자신을 하나님께 굴복시키고 완고한 마음과 흠잡는 기질을 나타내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의 정신을 버리고 그 대신 사랑스러운 구주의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손을 위로 뻗어 그분의 손을 잡으십시오. 그 접촉은 전류가 통하게 하여 그분의 비할 데 없는 품성의 아름다움으로 우리를 충전시켜 줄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1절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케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은 우리의 개성을 버리도록 요구하지 않고 다만 우리 자신을 어느 정도 다른 사람의 감정과 방법에 적응시키도록 요구합니다. 현세 사물에 있어서 의견이나 습관, 취미 등이 서로 조화를 이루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종교적 신앙의 통일체 안에 함께 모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불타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동일한 하늘을 그들의 영원한 집으로 바라보고 있다면, 그들은 가장 아름답고 현명한 친교를 나누게 되고 가장 훌륭한 연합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또 독자적인 길을 가는 사람들 중에는 자신이 깨달은 어떤 성경 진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검증받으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것만 우월하고 자신이 최고인 것처럼 다른 사람이 깨달은 진리에 대해서는 전혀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단히 위험한 사상입니다. 진리는 누구에게나 검증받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모든 면에서 동일한 경험을 가진 두 사람이 존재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어떤 한 사람의 시련이 다른 사람에게는 시련이 되지 않을 수도 있으므로 우리들의 마음은 예수님께서 우리 형제들에게 가지셨던 그 사랑으로 불타올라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 예수를 닮고 그분의 지체가 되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홀로 옳다, 나만 혼자 신앙하면 된다라는 생각보다는 신실한 신앙을 가진 형제들과 만나시고 함께 사귀고 함께 교제하면서 우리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 참된 신앙 원칙입니다.